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. 오늘은 이 배낭이죠. 배낭 30리터 휴몬트 이스트 배낭인데, 이 배낭은 30리터는 35리터부터는 카고백으로 30리터까지는 이렇게 위에서 열 수 있도록 되는데, 우선은 이 30리터는 허리 부분에 여기에 등판이 넉넉하게 이렇게 땀 흡수가 잘 되도록 공기 순환이 잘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다 하는 거죠. 여기 철 받침이 들어가 있어서 넉넉하게 이렇게 들어가는데 여기가 좀 많이 들어가 있고, 배낭 30리터를 하는 거예요. 양이 30리터가 들어간다고 해서 30리터라고 적혀가 있는 겁니다. 그냥 표기되어 있는 건 절대 아니니까 잘 보시면 되고, 색상은 파랑, 회색, 레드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왔는데, 배낭은 이렇게 30리터로 되어 나오고, 제일 큰 거는 요 어깨 끈 자체가 이렇게 넉넉하게 품이 넓게 나와 있고, 요 물을 꼽아서 몰 수 있도록 물병 고리도 여기 달려 있습니다. 물 호스 고리도 있고, 수납 공간은, 주 수납 공간은 안쪽에 여기 있는 게 주 수납 공간이 되죠. 이 부분이 주 수납 공간에 등판이 이렇게 많이 튀어나와 있습니다. 많이 튀어나와 있고, 여기 이렇게 쭉 넓히만 하면 30리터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주 수납 공간은 앞쪽에 있는 이 부분이고, 안쪽에 또 하나의 조그만 포켓이 또 있습니다. 여기는 뭘 매달 수 있도록 해놨고, 부수입 수납 공간은 또 앞쪽에 있는 이 부분이 부수납 공간이 되겠고, 여기도 또 망사를 넣어서 이중으로 또 뭘 넣을 수 있도록 해놨고, 또 한 개 더 있는 게 여기에 간단하게 쓰는 거를 여기 열 수 있도록 뭐 지갑이나 휴대폰 같은 걸 열 수 있도록 해놨고, 요즘은 휴대폰은 또 스마트폰 케이스를 많이 달고 다니니까 쓸 수가 있도록 되어 있고, 양쪽에는 물병 꽂이가 또 있습니다. 이렇게 물병 꽂이가 양쪽에 자리 잡고 있고, 스틱도 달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수납 공간이 우선에 뭐 넉넉하게 많이 달려 있다 하는 거고, 스틱을 달 수 있도록 이렇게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이용해서 스틱을 달 수 있도록 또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밑에는 레인 커버가 여기에 들어있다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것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, 대부분의 등산 배낭은 레인 커버가 여기 밑에 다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달려 있는데 이걸 몰라서 사용을 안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다 하는 거고, 레인 커버는 이 안에 들어있다 하는 게고, 배낭을 이렇게 덮어 씌울 수 있는 게 레인 커버죠. 이렇게 했을 때 비가 오거나 하면은 배낭을 이렇게 덮을 수 있도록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
비 맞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비 온 날도 산행을 즐길 수 있도록 레인 커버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레인 커버를 하면 이렇게 되고, 레인 커버가 들어 있으니까 요런 것도 잘 몰라서 레인 커버를 사용 안 하시는 분들도 많다 하는 거고, 또 보면은 등판이 이렇게 돼 있어 땀이 채이지 않고 바람이 술술 통해서 안전 산행할 때 상쾌하게 할 수 있다 하는 거죠. 여기 철판도 이렇게 조정이 조금은 가능하게 돼 있고, 레인 커버 달려 있고, 옆에 또 포켓 주머니가 또 있습니다. 여기 포켓 주머니 열쇠 같은 걸 보관할 수 있도록 포켓 주머니가 양쪽에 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맸을 때, 배낭을 맸을 때 이렇게, 지금 저는 이 배낭 안에 아무것도 안 넣었지만 배낭에 물건을 넣었을 때는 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, 허리끈은 이렇게 당기면 쭉 줄어들도록 이렇게 되어 있어서 허리끈도 조정이 가능하고 어깨끈도 조정이 가능합니다. 자, 어깨끈은 왜 달렸나 하면은 이 어깨끈을 풀었을 때 없으면 이게 밖으로 벗겨져 나가는 경향도 있고 끈이 뒤틀리는 것도 있습니다. 그러니 이 어깨끈이 하는 역할은 끈을 바로 잡아주는 역할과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게 하는 역할을 같이 하는 게 어깨끈이 하는 역할입니다. 색상 세 가지가 나오니까 요 인터넷상의 구매는 지금 82,000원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60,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세 가지 색깔, gray, green, red, 요렇게 세 가지로 나오니까 구매해서 동계산행에도 안전하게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산행 즐기시면 됩니다. 그리고 배낭이 너무 짧았을 때는 어떤 게 있냐면, 배낭은 짐만 운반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넘어지거나 했을 때 허리를 보호해주고 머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배낭 크기가 좀 큰 게 내 신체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조금 더 도움이 된다 하는 거죠. 첫 번째는 짐을 운반하는 거지만 두 번째는 내 몸을 보호해 주는 역할도 한다 하는 거죠. 내가 물론 안 넘어지고 잘 다니면 되지만 피치 못할 사정에 넘어지게 되면은 허리나 머리를 다치게 되는데, 그런 걸 감안했을 때는 배낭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 하는 것도 감안해서 배낭 크기를 조금 있는 걸 구매하기를 권장합니다. 가장 편리한 배낭으로서 휴몬트 이스트 배낭입니다. 30리터입니다. 가격 60,000원. 아주 훌륭한 제품이니까 꼭 구매해서 잘 사용해 보시고 안전산행을 즐기시기를 권장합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. 감사합니다.